네, 참 예수님 반갑습니다. 네, 안 반가우세요? 네. <laughs> 그래요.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이 자리에 모인 것은 제 좀 보잘것없고 부족하지만은 그래도 제 책 말씀 흔적이라는 것을 책 안의 내용을 함께 나누고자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뭐 말씀 흔적이라는 책이 어떻게 쓰여졌느냐, 이것 말하기 전에 잠시 우리의 일상을, 우리 신앙생활에 대한 것을 간단하게 한번 그 이야기 좀 해볼까 합니다. 거기서 말씀 흔적이라는 것이 쓰여진 어떤 그런 이유가 되었으니까요. 이렇게 신자분들에게 강의를 하다 보면 어떤 이렇게 약간 조금 이질감을 느끼냐면, 분명히 제가 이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다르게 이해하신단 말이에요. 한 학기 내내 뭔가 이야기를 했는데 다르게 생각하시고 다르게 판단하시고, 특별히 말씀 흔적이라는 책 안에 있는 여러 주제들, 하느님 나라, 회개, 선택, 의로움, 성령, 뭐 구원, 용서 이런 등등의 주제들을 그렇게 설명했는데 왜 이렇게 다르게 이해하실까? 그게 첫 번째 고민의 시작이었고, 아, 우리 신앙인들의 삶 자체가, 일상적인 삶의 자리 자체가 복음의 가치와 다른 삶을 살아가시니 구체적 체험이, 그래서 이 개념이 일상적인 삶의 자리 갔을 때는 아, 다르게 읽힐 수밖에 없구나. 그래서 이제 문제는 신앙이라는 가치와 일상생활의 이 어떤 삶의 자리가 좀 같이 포개어져서 함께 고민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런 와중에 제가 책을 한 권 읽고 보다가 우리 말씀 흔적 서문에도 있는데 김규항이라는 그 칼럼니스트의 글을 좀 자주 보게 됐고, 그분이 그 자신의 그 사이트에 이런 말을 적어 놨습니다. 이 말이 이 말씀 흔적을 쓰게 된 동기이자 바로 이 말이 어떻게 보면 목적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놨습니다. 김규항이라는 분이 예수는 가난하고 약한 사람들, 죄인 취급받는 사람들, 여성, 아이들이 사람 대접받는 세상을 구름 위에 혹은 관념 속이나 저승에 지으려 한 게 아니다. 예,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하늘나라, 천상의 세계. 여기에서 예수께서는 당신이 가르치신 바를 실현하고자 했던 것이 아니다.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 안에서 그 현실을 변화시킴으로써 만들려고 했다. 그 변화는 원하든 원치 않든 기존 지배 질서와의 정치적 갈등과 불화를 수반할 수밖에 없다. 그렇잖아요. 뭔가를 새로운 게 딱 오면 기존의 질서가 있고, 낯서네? 우리 신앙인들, 선조 신앙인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박해의 시작이 그 조상을 모시고 제사를 지내는 제사도 안 지내고 이러니까 기존 질서를 파괴를 해버리는 듯 하니까 박해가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자가 남자와 대등하게 사람 노릇하는 세상을 만드는데 가부장 권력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고 사람 취급 못 받는 사람들이 인권을 확보하고 버젓이 똑같이 행동하는데 그들을 억압하고 착취해서 유지되는 기득권 세력이 그걸 용납할 리 없다. 예수의 정치성은 예수가 의도했던 안 했던 필연적이었다. 예수의 변혁, 즉 하느님 나라 건설은 당연히 정치적인 변혁을 수반한다. 그것을 궁극의 목표로 하지 않을 뿐. 그러니까 기존 질서 체제와 부딪히는 것, 그거는 어떻게 보면 우리 일상적인 삶 안에서 낯선 게 들어온다라는 말이고, 부딪혔을 때 그것을 기존의 일상을 편안하게 여긴 사람은 불편하니까 저항하게 되고, 이러한 삶과의 어떤 연결성 안에서 우리 신앙적 가치를 한번 고민해 보자 라는 것이 말씀 흔적의 이제 신앙적 주제들, 특별히 신약 성경에 나타나는 신앙적 주제들과 연결해서 제가 일상적인 이야기 한번 읽어보셨죠, 그죠? 네, 거기에 읽어보시면 처음에 제가 조금 의도를 했던 게 제 일상에서 제가 체험한 이야기에서 좀 시작을 했었어요. 프랑스에서 일상도 있었고, 뭐 한국에서도 일상도 있었고, 어떤 이야기가 가장 재미난 것 같아요?
저는 그 프랑스 신부님하고 헤어지실 때 볼펜 받으시면서 쓰신 편지가 엄청 네,
네. 아, 네. 아크노 알리베르라는 제 프랑스 친구 신부인데, 그 몽블랑, 낡은 몽블랑 볼펜을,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그 신부 이야기로 하자면 이 첫 번째 이 시간은 제가 하느님 나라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 물론 그 이야기는 하느님 나라에 있는 항목과 다른 이야기입니다만은 그 신부 이야기부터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러면 그 신부가 저한테 떠나 올 때 써준 게, 나는 너에게 뭐 기도 중에 만나자 이런 상투적인 말은 하기가 싫다. 네가 신자들을 만날 때 네가 신자들과 밥을 먹고 웃고 뭐 울고 신자들과 모든 무엇을 할 때 지구 반대편에서 그와 똑같은 일을 하고 있는 신부 하나가 있음을 기억해달라. 그 편지가 되게 감동적이었던 거는, 첫 번째로 나의 고유성과 주체성을 존중해 준다는 거죠. 내가 뭘 하든 그럼 우리 기도 중에 만나자, 우리 헤어져 갖고 우리 뭐 뜻을 같이 해야 돼, 우리 잊지 말자. 뭔가 이게 되게 끈끈한 우정인 것 같은데 실은 그거는 엄청난 감옥일 수 있어요. 내가 조금이라도 좀 소홀히거나 좀 잊어버리거나 이러면 괜한 죄책감이 있을 수 있는. 그런데 네가 어디에 가서 네가 무엇을 하든 그와 같은 일을 하는 지구 반대편에 누가 있음을 기억해달라는, 자기도 그 신자를 만나고 뭔가를 하는 자기 고유한 생활을 해나갈 것이고 저도 해나갈 그런 고유한 자신의 활동 안에서 우리가 친교를 이루자, 뭐 이런 느낌으로 받아서 저는 되게 좀 감동적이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왜 감동이냐면 그 친구 아흐노 알리베흐라는 말인데, 알리베흐라면 자유를 향하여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자유로운 친구예요. 두 번째 이야기는 저희 고유성과 플러스해서 우리 서로가 자유롭게 좀 살아가자. 이 고유성과 바로 연결되는 부분인데, 자유로운가 우리는. 요 고유성, 자유로움 요 두 주제로 오늘 첫 번째 하느님 나라를 좀 설명할까 합니다. 하느님 나라 그러면 어떤 느낌이 있으세요? 하느님 나라로 가야 돼요? 가야 될까요? 대답을 하세요.
가고 싶죠.
<laughs> 가고 싶으세요? 자, 이 말 자체에 제 이 질문에도 함정이 있는 것이 뭐가 함정이 있냐면, 하느님 나라는 가야 될 곳인가? 아니면 이미 살고 있는 곳인가? 그리스도인에게 하느님 나라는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때가 차서 하느님 나라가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그랬잖아요. 2000년 전에 당신은 하느님 나라를 선포를 하셨단 말이에요. 물론 주소학적으로 이렇게 보면 그 하느님 나라는 어떤 시공간적인 어떤 장소가 아니라 예수의 인격을 말해요. 그럼 예수님과 친교를 이루고 있으면 하느님 나라를 이미 살고 있다는 것인데, 우리는 가야 합니다. 거기를 가야 합니다. 라는 말은 아직 안 왔다는 소리잖아요. 이걸 신앙적으로만 표현하지 말고 이렇게 한번 표현해 볼게요. 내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돼요? 여기 지금 우리 촬영하는 장소가 여기 동네 이름이 뭐죠? 노량진이라고 전 들었습니다. 여기 고시생들 많은 자리잖아요. 진짜 경쟁이 장난 아닌 그것을 매일 일상 속에서 체험하고 살아가는, 경쟁난도 심각할 거고 또 아직까지 취직을 못했기 때문에 그런 삶의 자리입니다. 그런 삶에 늘 생각은 어디에 있을까요? 취직하고 해서 뭔가 나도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제대로 살아보겠노라 라는 늘 생각의 미래가 있어요.
여기는 상당한 결핍의식이 있어요. 결핍의식은 동시에 뭐를 불러오냐면 내가 어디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나는 저것이 되어야만 내가 자존감을 가지니까 늘 자신 상실, 자기가 상실해가는 그런 것을 일상적으로 계속 체험할 거예요. 네. 자기 고유성, 주체성이 사라져 있는 세상이라는 거죠. 여기에 예수께서는 오셔서 하느님 나라를 선포해요. 그런데 놀라운 거는 하느님 나라가 이미 왔대요. 루카복음 보면 너희 가운데 있다라고 선포를 하시는 거예요. 기다려야 할 무엇, 고시생들이 기다려야 할 무엇이 아니라 취직자리 이런 개념이 아니라 우리 안에 이미 와 있대요. 그럼 하느님 나라는 우리는 무엇을 목표의 개념으로 생각해서는 안 된다. 그럼 하느님 나라가 뭘까? 공부하고 있는 와중에도 그럼 하느님 나라 와 있는 건가? 고시생들 입장에서 우리 각자가 아직까지 성취하고자 목표를 이루지 못했는 이 결핍의식 상태에도 하느님 나라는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신앙적으로 어디 가서 성당 가서 빌고 묵주기도 하고 신심활동하고 이러면 그게 차곡차곡 차곡 모여갖고 어디 카페 가가지고 도장 찍어가지고 10잔 뭐 마시면 뭐 한 잔 더 주는 것처럼 이런 식의 하느님 나라 개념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느님 나라는 뭘까? 아까 제가 고유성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여러분 한 분 한 분은 뭐 누가 되었건 간에 하느님의 피조물이고 작품이라는 거죠. 하느님께서 그와 함께 하고 계시다라는 거죠. 그럼 하느님 나라가 이미 왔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어떤 사회적인 잣대나 어떤 능력의 기준을 가지고 그것으로 바라봤을 때 우리가 조금 부족하다라고 한 기준으로 그렇게 되었을 때 이거는 하느님 나라 논리와 맞지 않아요. 그 고유함 자체가 하느님 나라와 연결되려면 우리 씨 뿌리는 비유 있죠. 거기에 보면 길에 떨어지고 돌밭에 가시덤불에 좋은 땅이 떨어지잖아요. 길에 떨어지면 싫죠? 예수께서는 이걸 어떻게 설명하냐면 길에 떨어지는 것은, 씨앗이 떨어지는 것은 사탄이 와서 그 말씀을 앗아가 버린다 라고 설명을 하시는데, 저는 농담식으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만약에 길에 떨어진 씨앗이 말씀이 사탄이 계속 와서 매일같이 말씀을 섭취한다면, 이거 우스갯소리 같은데, 사탄이 말씀을, 하느님 말씀을 매일 섭취하면 사탄이 사탄으로 견뎌낼 수 있을까요? 아니면 하느님의 말씀의 종으로 변화될까요? 사람이 아무리 나쁜 사람도 좋은 말을 계속 듣다 보면 변화될 거 아니에요. 돌밭에 떨어집니다. 돌밭에 떨어지면 환난이나 박해나 이런 어떤 갈등 때문에 쉽게 막 이렇게 뭐 죽어버려요. 근데 우리 일상이 어때요? 절망이 있을 수 있고 박해도 있을 수 있고 큰 고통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일상 우리 살고 있잖아요. 근데 굳이 그것은 우리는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하나님 나라와 안 맞다고 생각해요. 가시덤불, 욕심이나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욕망, 욕심 이런 것들 때문에 열매를 못 맺는다. 우리 욕심 없나요?
욕심 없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요? 다 뭔가 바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좋은 땅은 우연하게 떨어졌겠죠. 씨앗이 떨어지고 싶은데 떨어진 거, 태어나고 싶어서 이 집안에 이곳에 태어난 건 아니거든요. 누군가는 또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어요. 내가 보기엔 와, 저 사람은 대단한 성공이 빠르고 뭐 대단한 것 같다. 근데 그 사람을 헤집어 보면 거기는 욕심이 없고 고통이 없을까요? 그러면 우리는 왜 우리의 사고가 좋은 땅이라는 것을 한 계급, 하나의 그 어떤 사람들의 범주, 하나의 집단으로만 규정해 놔놓고, 아, 나도 저렇게 가야 돼. 이게 아니라 길, 돌밭, 가시덤불, 좋은 땅은 우리 일상에서 계속 될 수 있겠죠. 내가 일을 하다 보면 좋은 열매를 맺은 것 같은 또 어떤 때 보면 아무것도 의미도 없는 사막 같은 마음이 될 때도 있고. 그러니까 어디에 떨어져야 된다는 논리가 아니라 어느 곳에 있더라도 그것은 하느님 나라다라는 것입니다. 하느님 나라를 특정해서 그 가치를 지향해야 할 목표가 아니라 우리 각자가 너무나 다른 고유한 이 삶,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스스로 살아가는 그 삶 자체가 이미 하느님 나라다라고 선포했어요. 그럼 여기에 필요한 건 뭘까요? 그게 하느님 나라라고, 이것이 우리가 지향해야 할 가치라면 고유함에 대한 인정이 있어야죠. 그리고 어디에 묶여있지 않으려고 하는 그 고유함의 자유로움이 있어야 되죠. 나도 저렇게 되어야 된다가 아니라 내 모습이 어땠어 라는 일종의 자유로움이 있어야 되죠. 이 가치를 우리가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하느님 나라를 받아들이는 것이지, 내가 지향하는 가치를 이루어 획득하고 성공해야만 하느님 나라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하느님 나라를 살아갈 때 가장 중요한 것을 마르코 복음 4장에 마르코 복음에만 나타나는 이야기인데, 저절로 자라나는 씨앗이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것도 씨앗 이야기인데, 어떤 사람이 씨앗을 뿌렸는데 이 사람은 그냥 아무 관심 없이 돌아가서 자고 일어나고 자고 일어나고 자고 일어나고 하는 것은 씨앗의 성장과는 하등의 관계가 없죠. 자기 일상이란 말이에요. 근데 씨앗은 저절로 자라요. 어떻게 자랐는지 이 사람은 알지를 못해요. 여기서 저절로라는 말 자체가 그리스 말로 뭐냐면, 여기 영어 똑같 오토매틱이에요. 그리스 말 똑같은 의미예요. 자, 오토매틱이라는 뜻을 어떻게 우리가 이해하고 있죠? 그 자동인데 뭔가 원인 없이 말 그대로 저절로. 근데 자동이잖아요. 스스로 움직일 줄 알고 스스로 주체적으로 자기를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느님 나라다라고 이야기해요.
우리가 그래서 이 한국 사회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참 안타깝게도 뭐 이런 말 예전에 뭐 벌써 요즘도 그런가요? 우리 대학 뭐 대학 중에 최고 대학이라고 하면 서울대학교 학생들 대부분이 앉아갖고 고시 공부하고 있다. 과에 상관없이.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공부 제일 잘한다는 친구, 뭐 1등에서 전국 1등에서 3000등까지는 의과대학. 사실 뭐 저희 때는 그러면 이게 꼰대같이 될 수 있는데, 저희 때는 대학에 들어간다. 나는 뭐를 배울 거야? 나는 뭐를 배울 거야? 다양했어요. 공부 잘하는 학생들이. 대학이란 4년 대학 들어가는 것도 20% 조금 넘었고, 지금은 거의 뭐 4년 대학은 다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전문대를 가서 기술을 배워가지고 다른 사회에 진출 빨리 한다든지 이런 게 없어요. 무조건 4년제 대학을 들어가야 된다고 봐요. 자기 전공에 대한 그런 목표의식 없이, 자기 고유함에 대한 그런 거 없이. 이런 한국 사회가 획일화된 거. 우리는 잘 못 느끼는데 외국에서 이렇게 살다가 한국을 바라보면 어떤 느낌이냐면 한 사람이 사는 것 같아요. 서울에서부터 저 제주도까지 모든 고3들이 똑같은 공부를 해요. 지향점도 거의 똑같고 성공하려면 의대를 가야 된다. 이러한 삶 속에서 하느님 나라라는 가치는 상당히 받아들이기가 힘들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이 그러하니 하느님 나라를 마치 우리가 획득해야 되고 열심히 수련해서 도를 닦아서 진짜 나중에 얻어누리는 그런 멋진 하느님 나라 가지고 만약에 이 모양으로 이 꼴로 산다면 그런 하느님 나라 안 받아들일걸요? 그럼 예수님 말씀은 폐기되어야 되죠. 너희 안에 이미 있고 하늘나라가 왔다 그러는데 우리는 아직요, 이 모습 말고 저런 모습요. 그러면 천국 갔을 때 하느님을 지복직관하게 됐을 때 하느님 나라는 이거야, 너희들 살던 거 이거야 라고 했을 때는 얼마나 실망하겠어요. 미래를 늘 성공을 지향하고 있으면. 내가 만약에 하느님 나라에 가면 예수님 가르침 완벽하게 실현하는 장소겠죠. 원수 사랑하라. 만약에 하느님 나라 갔는데 원수를 앞에 딱 같이 살게 한다면 자신이 그러한 어떤 내 고유함과 내 자유로움을 충분히 누리지 못하고 그것을 인식하지 못한 사람은 아, 저 사람 빼고 저 사람 빼고 이런 환경이어야 되고 이래야만 돼 라고 의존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이 세상 사람들 다 사라져야 될걸요. 그런 논조로 간다면. 아, 이런 환경이어야 돼 그러면 그런 환경이 나한테 100% 맞는 건 없으니까요. 그래서 하느님 나라라는 이 개념 자체를 우리가 하나의 특정 범주, 특정 장소, 특정 가치관에 매몰시키지 마시고 좀 열어놓고 좀 이렇게 넓게 우리 각자의 고유하고 다양한 삶을 바라보고 여유를 가지고 그것을 함께 사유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가치, 그래서 요한묵시록의 천상 예루살렘과 같은 사방으로 12개 문이 모든 민족에게 열려있는 그런 거예요. 누가 와도 좋다. 그러면 하느님 나라에서는 목표가 끝이 아니라 출발선이겠죠. 모든 신앙적 가치에. 왜 출발선이냐? 여기서부터 각각 고유한 다른 사람들을 함께 만나서 늘 창조가 일어나니까요. 오늘 이 자리에서 저 만날 줄 알고 오셨어요? 저는 누가 올지는 전혀 몰랐어요. 아까 같이 오는데 이분들이 도대체 어떤 분들인지 전혀 몰랐단 말이에요. 이거는 제가 기대치 않았던 사건들이 벌어지는 것. 이게 하나님 나라고 거기서 늘 창조가 일어나고 그 창조가 내가 원하고 내가 바라는 어떤 가치로 규정된 것이 아니라 그건 이미 만들어진 거겠죠. 나에게 낯선 거. 그러니까 신앙인은 낯선 것에 대한 그 어떤 이 받아들이는 그 폭이 세상 사람과 보단 넓어야 된다. 세상 사람보다 잘 사는 것이 아니라 세상은 어쩔 수 없이 각자의 경쟁 구도로 살아가는데 이 경쟁 구도 안에서 신앙인의 가치, 독특한 가치는 이런 모든 것을 함께하고 바라볼 줄 알고 존중해 줄 수 있는 그것을 좀 이렇게 내 안에서 발전시켜 나가는 그런 것이 신앙적 가치가 아닐까. 간혹 아주 위험한 사고를 하는 것이 이런 거죠. 우리 교회 안에 진리가 있다. 교회 안에 정의가 있고 교회가 뭔가를 세상에다 가르쳐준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거든요. 우리는 진리에 참여하고 진리를 봉사하는 사람들이지 진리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죠. 근데 그것을 마치 세상이 속되고 세상은 잘못됐기 때문에 우리가 고칠 것이다 라고 덤벼드는 이것 자체가 이미 신앙적이지도 않고 하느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데 전혀 맞같지 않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느님 나라라는 개념을 첫 번째 시간으로 말씀 흔적을 보면서 열어놨는데, 아까 제가 출발선이라고 했고, 여기 하느님 나라 이런 개방성과 각각 고유함이 자유롭게 있는 이 자리에서 우리 신약성경 다른 주제들 다음 시간부터 하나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나는 작게는 우리 가족에서부터 친구, 그리고 우리 사회 안에서 함께하고자 하는 의식이 있는가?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자기 특권 의식을 좀 내려놓자. 자신이 맞다고 생각하고 자신이 옳다는 것도 좀 내려놓자.